신차 할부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가 중고차 할부까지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를 검색해 주시고 저희 슈카티비 어플도 다운받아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티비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쌍용자동차에서 나오는 국산 픽업트럭의 계보를 잇는 녀석이죠. 코란도 스포츠 2.0 CX7 4륜 모델입니다. 그 중에서도 비전 등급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코란도 스포츠 차량 14년 1월 달에 출고됐습니다. 14년 1월 달에 출고돼서 현재 주행거리 7만 킬로를 조금 넘어가고 있는 녀석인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에 교환도 하나도 없고요. 사고 부위 전혀 없는 차량이고 등급이 비전이에요. 예, 코란도 스포츠에서 들어가는 그 등급 중에서는 가장 최상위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 옵션에 아쉬움은 없으실 겁니다. 외관, 내관 너무 좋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코란도 스포츠 외관 보기에 앞서서 엔진룸 보고 있습니다. 사고 없다고 말씀드렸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에 교환도 없고 안에 들어가는 골격 부위에도 사고 흔적 전혀 없고요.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이고, 코란도 스포츠에 들어가는 엔진은 2.0 디젤 엔진이 들어가죠. 마력은 155마력 출력 갖고 있어요. 연비는 지금 10km 조금 넘는 연비 기록을 하고 있고 11km는 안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녀석이 14년 1월식이잖아요. 14년 1월부터 미션이 그 벤츠의 5단 미션으로 변경이 됩니다. 벤츠의 5단 미션으로 변경이 되면서 그 전에 사실 미션 때문에 조금 말이 많았죠, 쌍용차들이. 벤츠 5단 미션 변경되고 나서는 그런 말이 좀 많이 없어졌습니다. 굉장히 좀 안정적인 그런 성능을 갖고 있는 모델이고, 따라서 powertrain 쪽에서는 어떤 코란도의 고질병, 코란도 스포츠의 그런 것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모델이다, 그런 연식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고 이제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외관 보고 있습니다. 루프에는 썬루프가 지금 장착이 돼 있어요. 차고가 높아가지고 지금 <laughs> 잘은 보이지 않는데 보시면은 위쪽에 세이프티 형태의 썬루프가 추가로 장착이 돼 있죠. 순정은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추가 옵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등급, 전 등급의 공통사항으로 들어가는 옵션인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외관이 아까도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굉장히 깨끗해서 조금 놀랐는데 이게 14년 출고자인데도 이런 본넷 부위라든지 그릴 부위, 그 다음에 도장면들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해요. 너무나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픽업 트럭인데 사실상 픽업 트럭이라는 이름에 맞지 않게 곱게 곱게 차량을 <laughs> 운행하면서 관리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눈에 띄는 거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이 데이라이트 같은 게 붙어 있어요. 이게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주간 주행 등을 달아놓으셨다고 하는데 구조 변경 사항 같은 거는 이게 해당이 되는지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등화기류라 가지고 앞에 보시면은 이런 헤드램프, 헤드라이트 같은 것도 투명도가 굉장합니다. 안개등까지 엄청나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전면부 지나서 측면으로 넘어오면은 코란도 스포츠에 18인치 순정 휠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 타이어가 짱짱합니다. 지금 한 트레드 80% 정도 나와 있어서 이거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타이어는 또 잘 닳지도 않거든요. 사람 많이 타거나 짐만 <laughs> 많이 실지 않으시면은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 측면부에서도 큰 이상 부위 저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어요. 찍힌 흔적들도 없었고 긁힌 흔적도 없었고 칠 나간 것도 없었습니다. 시마스 하드탑을 사용한 차량인데 여기도 보시면 시마스의 사이드 스텝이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고, 자, 옆쪽 넘어와서 뒤에 보시면은 탑은 보시는 것처럼 하드탑입니다. 측면에 보이시죠? 예, 하드탑. 시마스라는 브랜드 아시는 분들 다 아시죠? 예, 하드탑 만드는 곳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시마스의 검증된 하드탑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 구조 변경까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하드탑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로 가시죠. 자, 후면부 왔습니다. 에볼루션 그리고 시마스라고 써있네요. Only First 시마스라고 써있는데 이 시마스 하드탑은 굉장히 유명하죠. 보시는 것처럼 시마스의 하드탑으로 구조 변경이 돼서 완탑입니다. 완탑, 반탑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떨어지는 완탑으로 지금 변경을 해 놓으셨고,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오픈을 해보면 뭐 요 부위야 그냥 어차피 똑같을 거고, 위쪽에 이렇게 또 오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압식 쇼바가 양쪽에 달려있고 오픈을 해놔서 적재함 공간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굉장히 넉넉하죠. 그래도 나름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어지간한 뭐 SUV나 이런 차들이랑 비교가 안 되는 정말 넉넉한 적재 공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캠핑카나 아니면은 따로 뭐 레저용으로 이 코란도 스포츠를 선택을 하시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렌즈에 뭐가 묻었네요. 좀 닦고. 네, 요거는 안쪽에 들어가 있는 내비게이션 상단으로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거하고 연동이 되니까 후방 카메라 모습까지 동작하는 모습 이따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뒤에도 깔끔하죠? 충격 부위는 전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조수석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조수석 반대편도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깔끔한 모습이에요. 뭐 도어 부분에서 찍힌 흔적은 전혀 없고요. 그 필러 부위라든지 아니면은 뭐 가니쉬 같은 부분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오염되거나 손상가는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데미지 입은 흔적 거의 보이지 않고, 뭐 14년식이기 때문에 세월이 흐르는 동안 그런 어느 정도의 노후된 모습들은 살짝살짝 보이지만 그 부분 외에 눈에 띄어서 우리가 보수를 해야 될 흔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외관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고, 자, 전면부 봤을 때 데이라이트 하나 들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측면 전부 다 양호했고 후면까지 저희가 확인을 마쳤습니다. 특히 좋았던 거는 이 전면부가 깔끔해서 너무 좋네요. 예, 전면부 그릴 부위, 보닛 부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실내도 확인해 봤을 때 저희 상태가 그렇게 좋은지 한번 봐야 되겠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실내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코란도 스포츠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아, 실내 깨끗하네요. 네, 14년 1월 7만 킬로가 넘게 주행을 했지만 역시나 깔끔한 상태, 외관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외관이 깔끔한 만큼 실내도 그렇게 잘 관리하면서 운행을 하셨습니다. 자, 이 썬루프가 이게 다 열린 거예요. 네, 코란도 스포츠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광활한 개방감을 느끼신다든지 이런 용도로 <laughs> 사용하시는 썬루프는 아니고 환기 요 정도 느낌으로 썬루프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미가 있나 싶네요. 네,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만. 자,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전면부 유리 쪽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돌튀거나 그런 흔적 전혀 없다고. 네, 깔끔합니다. 크랙 가는 흔적 전혀 보이지 않아요. 자, 밑으로 내려오면은 상단부에 이렇게 사제로 내비게이션 매립을 해놨습니다. 상단 매립을 해놨고, 아까 후방 카메라 확인하셨죠? 제가 후진 기어 놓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후진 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 확인 마쳤고, 뭐 잘 됩니다. 내비게이션도. 예. 어차피 뭐 애프터마켓 사제품이긴 하지만 고장날 일은 없죠. 아이나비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지금 저희 모드는 발 쪽으로 해놓고 풍량을 하나만 더 틀어놓을까요? 예, 발이 많이 시리네요. 온도는 최고로 높여놨습니다. 공조기 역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모습들이고요. 좌측에 보면은 center fascia 좌측에 L, R, left와 라이트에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이렇게 뭐 조정할 수는 없어요. 그냥 누르고 끄고 나 열선 켰다 껐다 약간 요 정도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열선 시트 역시 정상적으로 아까부터 틀어놨기 때문에 계속 동작을 하고 있고요. 위에 보시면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이 CX7 모델이 상시 4륜이 아닙니다. 달릴 때 항상 4륜으로 가는 게 아니라 2륜에서 버튼을 돌리면 4륜 모드로 변경을 하는 파트타임 4륜 구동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포장도로 가실 때 어떤 그런 곳에서만 필요할 때만 4륜으로 변경을 해 놓으시면 되고, 이렇게 4륜으로 변경을 하면은 계기판에 2륜과 4륜 모드 변경 사항이 보이는데, 네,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2륜하고 4륜도 디퍼런셜 기어나 뭐 이런 쪽 중간에 대우나 이런 부분에 이상 생기면 굉장히 골치 아픈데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네, 곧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 핸들 부위도 가죽 짱짱하고 지금 손상 가는 적 없고요. 긁힌 부분 없고, 손 많이 닿는 기어봉 부위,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제가 팔 닿는 팔걸이 부위 등 여러 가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콘솔, 이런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합니다. 제가 걱정했던 것처럼 그렇게 막 그런 차량은 아니네요. 거의 승용차급으로 관리하시면서 타신 차량이라서 실내에서는 특이사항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하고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셨기 때문에 추가로 뭐 소모품 장착하시느라 돈 들어가실 일 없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썬루프만 닫고 밖으로 나가서 차량 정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쌍용 자동차의 코란도 스포츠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사실 뭐 액티언 스포츠 때부터 어떤 픽업 트럭이나 하드탑이 달려있는 이런 차종 같은 경우는 좀 특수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하는데 사실 뭐 선택권이 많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코란도 스포츠 자체가 좀 잘 나온 모델이고 가성비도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완전 무사고에 14년 1월 달에 출고된 차량이죠. 14년 1월부터 코란도 스포츠가 미션이 변경이 됐습니다. 벤츠의 5단 미션으로 적용이 돼서 들어가죠. 이 차량이 바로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전 모델에 있던 고질병들, 미션의 고질병들은 해결이 된 차량이라 안심하셔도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게다가 뒤에 보시면 시마스 하드탑으로 하드탑 구조 변경까지 완료가 돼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들어간 비용 또 추가로 들어갈 일 없으시겠죠? 등급도 높으니까 옵션도 괜찮고요. 실내 외관 살펴봤을 때도 특이한 부분 전혀 없으셨을 겁니다. 깨끗한 차량, 제가 볼 때는 너무나 좋은 차량 같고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것 같네요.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라고요. 저희 또 슈카티비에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께 외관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루틸로 유리막 코팅이 자가시공 가능하니까 차량 관리 깨끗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